오늘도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다만 미세먼지에 유의해 주셔야겠는데요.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주말부터는 확실히 추위가 풀렸습니다. 오늘도 종일 예년 기온을 크게 웃돌겠는데요. 한낮에 서울이 구 도, 광주 십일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. 다만 추위가 잠잠하니 또다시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. 현재 수도권을 제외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들 지역은 종일 공기가 탁하겠습니다. 내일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나 눈 소식이 들어있는데요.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영 도, 대구는 영하 일 도로 출발하고요. 한낮에는 서울이 오 도, 원주 오 도, 대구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작전기상입니다. 항공 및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. 이번 주 내내 예년 이맘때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.